여러분, 경치가 아주 좋죠? 아, 나 너무 힘들어. 무릎이 너무 아파. <laughs> 완전 힙질인데? 저 옷으로 마라탕을 먹었네.
맛있겠다. 와, 나 세입자.
모닝 스타벅스. 스타벅스 들고 운문, 운문사?
어, 운동사 응.
사리암? 왔수다요. 지금 열 시, 열한, 열한 시인데 차들이 너무 많아. 손이 없어. 너무 오르막길이라서 이런 게 있어요. <laughs> 짜다. <laughs> 이게 맞아? 가자 일단.
맞아.
삼, 사십 분. 와, 미쳤다.
아파다 사고 보니까 경상도 하면 삼십 분.
여러분, 경치가 아주 좋죠? 근데 여긴 더 화려함. 죽고 싶음. 올라온 지 오 분도 안 됨.
진짜 그러기가
<laughs> 미안한데 오 분도 안 됨.
정말 삼 분이다.
<laughs> 나 진짜 농담하는 거 너무 힘들어.
아니, 이런 길을 우리가 한 시간을 가야 된다고?
토하기 일보 직전인데.
근데 이 와중에도 경치는 기가 막히는데?
안 들고 갔으면 죽을 뻔. 저 경치가 우리 몇 자리가 될 수가 있음. 경치 보면서 감탄하지 마라. 몇 자리 된다. <laughs> 분명히 내가 제일 젊었는데 뭔 일이지?
내가 건강, 요새 운동 못했다 그러더니 오늘 한동으로 가.
엄마 이제 오 분 했어. 오 분 걸었어.
나 경사 보고 마스크 안 들고 왔잖아.
잘했다.
나 경사를 보고 마스크.
여러분, 죽고 올게요.
내가
여러분, 계단이 시작되었어요. 죽어도 될까? 아, 나 너무 힘들어. 우리 밥도 안 먹고 왔잖아.
그렇지. 그래 지금 기운이 없지.
<laughs> So cute. 그렇지만 계단은 귀엽지 않지. 드디어 왔어요. <laughs> 우리 엄마. 가자. 기도 다 드리고 나왔어요.
아, 무서워.
어? 완전 힘들어. 아, 좀 이따 가자. 어, 더럽다, 더럽다.
안 더럽다.
응.
죽는 것보다 낫다.
응. 올라갔다가 내려오니까 무릎이 너무 아파.
어, 어 어지러워.
<laughs> 사탕 하나 더 줄까? <laughs> 드디어 다 내려왔다. 무릎이 너무 아파. <laughs> 엄마 옆에서 죽을라. <laughs> 죽을 것 같아. 아, 자연은 이쁜데 내가 죽을 것 같아. 근데 잘 되면 일주일에 한 번씩은 올 수 있지. 저 하여튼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두 시 오십 분이 됐고요. 이제서야 사무실 왔습니다. 힘들어서 신발을 벗었어. 아 여러분, 드디어 돌돌이를 갈았어요. <laughs> 제가 이렇게 글러먹은 인간이랍니다. <laughs> 와 진짜 어떡하지? 이렇게 조용해서 주문이 하나도 안 들어왔네. A, 아, 우, 아. 요거는 저희가 시킨 신상 특별. 잠시만. 엄마 좀 이따 먹고. 뭐 이쁜데. 아 이것도 입어봐야지. 나 완전 힙질인데? 요 바지는 묵묵 들고 널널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완전 괜찮은데? 음. 배고파. 짐 또마, 또 마라탕 왔어요. 저번에 그 포장했던 거기 왔어요. 여기 맛 괜찮더라고요, 저는. 잘 먹겠습니다. 옷으로 마라탕 먹니? 이게 맞나? 당황스럽네. <laughs> 일단 마저 먹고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옷으로 마라탕을 먹었네? 이거 봐봐라. 바지도 보이네. 개웃긴다, 진짜. <laughs> 아, 웃긴 건 등산 갔다 오니까 완전 붓기가 싹 빠졌네. 굿. 아씨, 이거 옷 진짜, 씨. 오늘 처음 입은 건데, 씨. 이씨, 흰티인데. 씨, 짜증나. 근데 먹고 나니까 또 눕고 싶네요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엔간하면 아침마다 진짜 운동 가야겠다.
엄마, 나 옷으로 마라탕을 먹었어.
야, 저거 잘 안 되는데.
<laughs>
저거 오늘 그, 그거 뿌리고 해야 되겠다.
야호. <laughs> 짜잔.
아,
이쁘지?
아니 뭘 어떻게 먹었길래 그 난리를 치고 먹었어?
몰라, 그냥 이렇게 보다가 휴대폰 뚝 봤는데 갑자기 응? 뭐야? 이러면서.
아니 꼭 하얀색 입었는 날.
그렇게만 하면 호리리리리리리루. 어, 더워. 캐리어를 싸봅시다. 이쁘지? 이건 내가 가져갈까? 아이고 아니. 응. 그리고 행거가 좀 많이 비었죠? 그 사이 블랙도 좀 나가고 이래가지고 소라도 좀 나가고 이래서. 잠시만. 갑자기 불길해지네. 소라 좀 많겠지? 응. 응. 네 개씩밖에 없다고? 그렇게 많이 팔렸다고? 아닌데? 일단 네. 좀 놀고 있을게요. 다 끝났어 거의. 냅다 하품 가기. 이제 여섯 시 됐고 퇴근하려고요. 아, 진짜 개 피곤하다. 등산하고 나니까. 근데 아침에 등산을 하니까 얼굴 붓기가 막 싹 빠지는데. 안녕하세요. 오늘 주말인데 대타 와가지고 일하다가 너무 배고파서 음료랑 밥 좀 사러 왔어요. 봉구스가 어딨지 근데? 안녕하세요. 저 메뉴 포장 주문.
안녕하세요. 포장 주문, 아, 네네, 잠시만요.
네. 체리 주스, 봉구스 밥버거, 불닭가루. 맛있겠죠? 이거는 사이다입니다. 허벅지가 좋다 진짜. 어허, 이 버르장머리 없는 강아지를 왔나? 아, 힘들어. 아, 나 밥 안 먹을래. 나 학원에서 먹었었는데 소화가 안 돼가지고. 나나나나나나나. 뭐지?
귀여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쉬는 날이긴 한데 밖에 우리 강아지 짖는 소리가 너무 크게 나는데 산책 갔거든요. 엄마랑 한 바퀴 돌고 저는 선크림 바른다고 늦었어요. 알러지가 있기 때문에 선크림을 이제 온몸에 바르지 않으면 알러지가 올라와서 선크림을 발라줘야 하는 시기가 왔습니다. 귀찮아. 아, 사고 있었구만. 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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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친다 다친다 다친다. 어? 잠깐만. 아니 어떻게 걸어? 걸어?
알레르기, 알레르기 있는데.
아, 선크림 발랐다. 선크림 발랐다. 아, 가만있어. 가만있어, 새끼야. 아, 뭐 강아지 왜, 왜 이래 참 흥분해.
애미도 몰라 그러는데 뭐 이 사촌도 아니.
이 사촌은 왜 알아보나? 애미 애미도 못 알아봐. 응?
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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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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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미야, 흐르는 물, 흐르는 물.
<laughs> 바닥에 가면
그래.
한번 들어먹고 싶다. <laughs>
엄마야.
한 바퀴도 안 돌았는데 되게 무, 목말라 하시네요.
계단이다.
김뽀미의 시련. 그리고 엄마도 시련. 아! 야, 언니 종아리 아우! 아우!
와, 와.
아우! 오! 야, 아, 아, 기다려, 기다려. 오!
맨날 흙바닥만 더 산다. 맞지?
풍경이 좋구만요. 아이고, 김만포 그새 아주 그냥. 그죠? 애기들 산책 갔다가 목욕 다 시키고 좀 쉬다가 컵라면 먹으려고요. 피곤해. 저녁에 가족끼리 할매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어. 아, 너무 피곤하다. 시끄러 임마! 언니가 하품한 거야 임마. 이게 버릇없이 말이야 강아지가. 맛있겠죠?
옥수수 수염차, 보리차네. 보리차. 라면을 먹어봅시다. 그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절을 간 거긴 한데 얼떨결에 등산도 하고 왔잖아요. 종아리가 너무 아파요. 그래서 종아리가 너무 아파. 출근. 여러분 드디어 거치대를 가지고 왔어요. 지금 시각 네 시 구 분. 아, 오늘도 일을 해봅시다. 일을 해봅시다. 일을 해봅시다. 아참, 저희 제작 원피스 말했나? 기억이 안 나네. 가슴 부분이 좀 뜬다는 의견이 있어서 요렇게 투명 똑딱이를 달아놨어요. 그래서 어, 가슴 밑부분이 뜨는 일이 없게 요렇게 달아놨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편하고 이쁘게 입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요거는 파스텔 옐로우 M 사이즈부터 달렸고요. 추후에는 이제 지금 나와 있는 것들이 재고 소진이 다 되면 그때 이제 다 붙어서 나갈 예정이에요. 그렇다고요. 하하. 아, 삼겹살 수육할 거용으로 일 킬로그램. 네. 맛있겠다. 아, 수육하기 좋게 해주세요. 네.
일 킬로그램 사서 왔어요. 아, 졸라
음, 딴 거 필요도 없잖아, 우리.
아, 뭐 어차피 저것도 오는데 뭐. 맛있겠다. 배달시켰던 역할 버터 감자튀김이랑 먹태 맛있게 먹겠습니다.